나도 세 번째 초기야. 일단 난 대화해야지. 맞네, 이거 커마가 있는구나. 근데 난 커마를 그렇게 신경 안 쓰는 사람이야. 다 똑같아.
맞아, 목소리 추가됐어.
안 그래, 추가된 목소리 한번 보고 있어. English 추가됐는데? 근 2주 만인데?
Lay down your weapons and give up!
어, 뛰어봐요.
You motherfucker, just do it!
왜 이래? 뛰는 게 약간 좀 부드러워졌는데?
애니메이션 작업 했다잖아요.
Damn Ivans!
오,
오, 뭐야. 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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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이 황해.
막 중간중간 텔레포 타고 댕겼어.
아, 야, 퀴퀴가 개느려.
그래서 지금 완전 그냥 peeking 자체를 막으려고 진짜 별의별 패치 다 하고 있어요, 지금.
근데 이거 Q 누르면서 진입하면 될 것 같은데? 현실에서도 이러진 않아.
어? 저 고정 스폴 텐데?
아,
그런가?
Ooh, that's kind of small.
너무 안일했다. <laughs> 어우, 야, 이거 scav가 방송 덜 봤는데?
그 등대 거기는 진짜 나오다가 뒤지는 게 너무 많이 나올 것 같던데. 그 앞에 대기 까고 있으면 죽어야 될 것 같던데.
한번 가볼까? 요리책도 나왔다고? 왜지? 먹을 게 없는데? 이미 다 털었나봐. 아, 이게 마크방 같은 건가 본데? 설치?
PMC, 아, 그러네. 이제 사우스로드 spawn됐다고 안 슬퍼해도 되네.
아, 근데 맛없다. 탭으로 들어올 때는 로우작을 하고 나가는 게 더 맛있다.
이그 재미 인정하고 있어야지.
와, 뛰는 소리가 들리는데? 안에 소리 들리잖아요. 발소리 줄여봐. 어떡하지? 이쪽으로 가서 파파샤가 이긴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죽는 소리 들렸는데. 와, 개새끼. 와, 깜짝아, 씨.
Вон он, упырь! Негодяй! Гад, иди сюда, ты говно, жопа! Дерьмо, сука, падла, иди сюда, мерзавец! Негодяй! Гад, иди сюда, ты говно! Ублюдок, мать твою, а ну иди сюда, говно Не лезь! Три, сука!
오!
Вот он!
야, 이 게임이 너무 하드코어졌어. 너무 힘들어. 아니, 쌀레와가 한 개도 없단 말이야.
Вон он, вон он, бля, ебашь его! Короче, тебе, служивый!
와!